벼리와 시스터즈.
보리 시스터즈.
준비하셨어요? 준비. 자, 어, 앉아. 그렇지, 그렇지. 엎드려. 보리도 엎드려. 보리 엎드려. 준비 자세 안 되면 안 해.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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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릴게. 엎드려. 자, 보리, 보리 준비됐어? 그렇지. 자, 이제 여기서부터 찍어. 자, 준비되셨습니까?
찍고 있어.
네, 이제부터 도기볼을 하겠습니다.
네.
자, 룰이 있어요. 이게 튕겨서 나가면 공을 저한테 가지고 오셔야 돼요. 넣지는 못하더라도 가지고 오세요. 회수 해주십시오. 자, 오케이.
오!
자, 주세요. 자, 회수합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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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수했습니다.
아이고, 어이구.
자, 자, 여기 또 나가요. 또, 또 나가요. 또 나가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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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주세요. 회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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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수.
오!
오케이.
별이 정확히 갖다 주는데?
어. 자, 보리도 정확히 회수해주세요. 네, 잘했어, 잘했어. 자, 보리도, 보리도, 보리도 언니 손에 줘야지. 아니, 혼자 놀지 말고. 어.
<laughs> 혼자 놀기 고수.
그럼 혼자 놀아. 그럼 혼자 노세요.
혼자 놀기 고수.
여기다가 해줘야 같이 놀지. 빨리, 빨리 손. 보리야.
난리 났다.
알았어. 그럼 알았어. 보리만 놀지 뭐. 어.
오!
어우, 잘했어. 어우, 잘했어.
오!
여기다 넣으면 더 좋을 텐데.